키워드로 정리하는 국회는 지금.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백일홍입니다. 이번 주 국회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키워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대구지검이 너무해. 지난 일 일 대구지방경찰청이 대구지검에 신천지 대구교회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했는데요. 그런데 대구지검은 영장을 법원에 청구하지 않고 다음날 경찰에 보완 수사를 요구했죠. 방역당국의 비협조적인 신천지에 대한 비난 여론이 들끓고 있는 가운데 지난 사 일 더불어민주당은 최고위원회의에서 대구지검의 행태를 꼬집었습니다. 어떤 말이 나왔는지 국회에 함께 가보시죠.
이백이십일 차 최고회를 속개하겠습니다. 신천지 교단 이만희 총회장의 인터뷰를 제가 봤습니다. 진정성이 전혀 느끼지 않고 방역 현장에서도 중요 신도 명단과 시설 위치를 감추고 있다는 의혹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비협조로는 코로나십구 대응 전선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검찰은 즉시 강제 수사를 통해 제대로 된 명단과 시설 위치를 하루빨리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테, 다시 한번 검찰에 요청을 드립니다. 강제 수사를 통해서라도 명단과 시설 위치를 빨리 확보하기를 요구합니다. 우리는 신도들에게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신도들도 신분 노출 등의 우려움을, 두려움을 가지지 마시고 방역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역학조사 등을 방해했다는 이유로 고발장을 접수했습니다. 아, 이에 대해서 경찰이 검토한 후에 대구지검에 신청한 신천지 대구교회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대구지검이 반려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역학조사 방해에 대한 고의성이 있는지 여부가 분명하지 않아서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방역을 담당하는 지자체가 역학조사를 방해했다고 일차적으로 판단해서 고발을 했고, 그 고발에 대해서 수사기관인 경찰이 다시 판단해서 신청한 압수수색 영장을 고의성 유무가 분명하지 않다는 이유로 반려한 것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고의성이라는 내심의 의사를 판단하기 위한 자료를 확보하기 위해 통상 하는 것이 압수수색이기 때문입니다. 아, 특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지난달 이십팔 일 날 대검찰청을 통해서 신천지 교단이 역학조사 방해 및 거부 등으로 불법행위를 하게 되-, 된다면 압수수색 등 강제수사로 강력하게 대처할 것을 일선 검찰청에 지시한 바도 있었기 때문에 더욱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아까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검찰의 적극적이고 합리적인 판단과 행동을 요청합니다.
대표님도 말씀하셨고 박 신입 말씀하셨습니다만 검찰이 경찰의 신천지 대구 어, 본부 압수수색 영장 신청을 반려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언뜻 납득이 되질 않죠. 매우 이례적이고 국민의 법감정에 비춰볼 때도 매우 동떨어진 그런 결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신천지 집단은 초기부터 시설을 감추거나 또 명단 제출을 회피하거나 검사를 회피하거나 어, 국가 전체적인 방역 계획에 막대한 차질을 초래했습니다. 그거는 고의, 고의냐 고의 아니냐 이거를 지금 어, 검찰에서 판단을 해서 어, 확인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국민들 모두는 그게 고의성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어, 지금이라도 경찰이 다시 영장을 신청하고 검찰은 적극적으로 수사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 괴테는 말한다. 이백 년 전 독일의 대문호 괴테는 자신의 집에서 자신의 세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보다 더 행복한 사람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주거 문제는 우리 인간의 행복에 많은 영향을 주는데요. 지난 사 일 정의당이 부동산 관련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앞서 더불어민주당은 청년 신혼 맞춤형 도시 조성을 골자로 한 주택 십만 가구 공급을 전면에 내세웠고, 제일 야당인 미래통합당도 부동산 규제와 대출 완화라는 정책을 내놓았는데요. 정의당에서는 어떤 정책을 발표할지 국회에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정의당의 주거 부동산 공약 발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입자 보호, 보유세 강화로 주거안심 사회 만들겠습니다. 몇 억씩 올랐다는 강남 집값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분노를 넘어 박탈감과 좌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기와 이로 인한 자산 불평등은 이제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반복되는 부동산 투기 불패 신화는 청년들을 좌절로 이끌고 있으며 국민들을 집단적 우울증에 가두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사회를 절망적인 세습 자본주의로 내몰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기를 잡으려면 먼저 토지에 대한 근본적인 철학과 부동산 정책에 대한 분명한 원칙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토지와 주택이라는 한정된 자원이 어느 누군가에게 집중이 되면 가격은 상승하고 임대료 및 주거비 상승 등의 피해는 대다수 국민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정의당은 토지 공개념에 기초하여 보유세 강화 등 시장 친화적인 방식으로 집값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
정의당은 무엇보다 먼저 투기를 뒤쫓아가는 대책이 아닌 투기 세력에 맞서 선제적으로 투기 의지를 꺾는 강력한 투기 근절 정책을 펼치겠습니다. 일 가구 다주택자에 대한 보유세를 강화하여 불로소득을 억제하고 부동산 투기에 대한 기대 수익을 획기적으로 낮추겠습니다. 삼 주택 이상 다가구 주택에 대해서는 종합부동산세율 이 점 영 퍼센트에서 육 점 영 퍼센트까지 중과세하여 집으로 돈을 벌겠다는 투기 심리 자체를 뿌리 뽑겠습니다. 현행 영 점 일육 퍼센트에 불과한 우리나라 부동산 보유세 시-, 실효세율을 오이시디 평균인 영 점 삼삼 퍼센트 수준까지 올리겠습니다. 임대사업자에게 투기의 꽃길을 열어준 세제 감면 특혜를 없애고 임대주택 등록을 의무화하겠습니다. 또한 국회의원, 장차관급 공무원, 지방자치단체장, 교육감, 일 급 공-, 국가공무원 등 고위공직자의 경우 거주 목적 외 주택을 일정 기한 내에 처분하도록 의무화하여 고위공직자가 투기 이익을 누릴 기회와 부동산 정책에 미칠 영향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겠습니다.
둘째, 일 가구 소유자는 물론 국민의 사십사 퍼센트 무주택 세입자들의 주거권을 획기적으로 보장해서 국민 대다수가 집값 걱정 없는 주거 안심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이를 위해 자녀 학기제에 맞춰 임대차 계약 기간을 삼 년으로 늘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을 구 년까지 확대하겠습니다. 물가 상승 수준을 넘지 않는 전월세 상한제를 실시하겠습니다. 무주택 세입자의 평균 거주기간은 삼, 사 년에 불과합니다. 정의당이 집주인이 전월세 값을 크게 올리면 어쩔 수 없이 이사를 가야 하는 고통을 끝내겠습니다. 임대차 계약갱신 보장, 임대료 제한과 같은 정책은 국가의 과도한 시장 개입이 아닙니다. 독일, 영국, 프랑스, 일본 등 주요 선진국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실시되고 있는 제도입니다. 독일 베를린시는 올해 일월부터 임대료를 오 년간 동결하기로 결정한 바가 있습니다. 셋째, 주거 빈곤으로 내몰리고 있는 일 인, 청년, 대학생 가구에 대한 맞춤형 지원을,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질 청년들의 월세 부담을 줄이기 위해 일정 소득 이하의 청년들에게 월 이십만 원의 주거 보조금을 지급하겠습니다. 일 인 가구 비중이 가장 높아진 시대 변화를 반영하여 일 인 가구 맞춤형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확대하고 저렴한 임대료의 사회주택 확충과 비영리 법인 협동조합의 청년용 셰어하우스 리모델링 비용을 지원하겠습니다.
넷째, 반의 반값 아파트로 매년 십만 호의 장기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하겠습니다. 공공택지 민간 매각을 중단하고 직접 공영개발하여 토지비 거품을 제거하고 분양원가 공개로 건축비 거품을 빼야 합니다. 여기에 토지는 공공이 보유하고 건물만 분양하는 토지 임대부 건물 방식을 도입하면 반의 반값 아파트는 충분히 현실 가능합니다. 향후 공공주택은 분양주택이 아닌 장기 공공임대주택 위주로 공급하여 반의 반값 아파트로 공급함으로써 한정된 예산 내에서 더 많은 물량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모든 선분양제 아파트 공급 지역에 분양가 상한제를 도입하겠습니다. 거의 모든 아파트가 선분양제 방식으로 분양되는 현실에서 분양가 상한제는 어떤 조건도 따지지 않고 민-, 모든 민간택지 아파트에 일괄 적용되어야 합니다. 또한 민간택지의 분양 원가 공개 항목을 공공택지와 같이 육십일 개 항목으로 늘리고 가산 비용 등을 부풀려 건설사 마음대로 고분양가를 책정하지, 책정하는 일이 없도록 심사를 강화하겠습니다.
여섯째, 사각지대 없는 주거복지를 실현하겠습니다. 정의당은 가장 기초적인 주거보장 정책인 주거급여를 획기적으로 늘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백칠만 가구, 두 배 수준인 이백십오만 가구에 월 평균 이십만 원 주거급여 지급을 하겠습니다. 또한 최저 주거기준 면적과 필수 설비 기준을 개선 확대하고 현재, 현장, 현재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는 고시원, 쪽방 등 비주택 및 모든 거처에 이를 확대 적용하겠습니다.
아니라 부동산 투기 세력에 선제적으로 맞서서 투, 부동산 투기의 의지를 꺾을 수 있도록 종합부동산세제를 포함한 각종 정부가 동원할 수 있는 수단들을 동원해서 집값을 안정시키고자 하는 게 정의당의 주거부동산 공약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상으로 주거부동산 공약을 말씀드렸는데 혹시 기자님들.
세 번째 키워드는 서울구치소에서 날아온 비둘기입니다. 지난 사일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 기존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태극기의 힘을 하나로 합쳐달라는 편지를 공개했습니다. 그가 가리킨 거대 야당인 미래통합당을 중심으로 보수 우파 통합을 이뤄내야 한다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그 중심에 있는 미래통합당, 오일 국회에서 최고회의를 통해 이 편지를 짧게 언급했습니다.
통합은 했지만 참여는 하지 않고 있는 유승민 의원과 공천 갈등이 있는 이언주 의원 등 미래통합당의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박 전 대통령의 편지가 통합에 어떤 역할을 할지 국회에 함께 가보시죠.
바랍니다. 어제 전해져 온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서신은 자유민주 세력의 필승을 염원하는 모든 국민들에게 반가운 선물이었습니다. 정권 심판이라고 하는 대의 앞에서 결코 분열해서는 안 된다는 메시지는 다시 한번 통합의 중요성을 상기시켜 줍니다. 역사적 터닝포인트가 돼야 할 총선을 사십여일 앞두고 전해진 천금과 같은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직 통합만이 승리로 가는 길입니다. 미처 이루지 못한 통합의 남은 과제들을 끝까지 확실하게 챙겨 나가겠습니다. 공천이 한창 진행되면서 많은 분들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선거는 누군가에게 매우 고통스러운 희생과 포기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선거 승리, 정치적 세대 교체, 그리고 기회의 보장 등 다양한 목표를 동시에 충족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참 어려운 것이 또 선거인 것 같습니다. 모두의 열정과 용기를 충족시켜드릴 수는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공관위원회든 또는 후보든 그 누구도 결코 마음 편치 않은 시기입니다. 당 대표로서 많은 분들의 마음을 일일이 어루만져 드리지 못하는 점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아직 멉니다. 총선 후에도 함께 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함께 해야 될 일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모든 분들이 소중한 자원입니다. 함께 가겠습니다. 그리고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야당의 최고위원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무능하고 불의한 문재인 정부를 심판하지 않는다면 나라가 위태로울 수밖에 없다는 절박감에서 보수 통합에 가장 적극적으로 앞장섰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주사파에 맞서 승리했던 비운동권 전직, 전현직 총학생회장 백여 명 등 기존 한국당이 규합하지 못했던 만 이천여 명의 세력을 규합해 보수 통합의 대의에 동참했고, 이에 소극적이었던 새 보수당 및 안철수 세력까지 보수 통합 프레임에 결국 합류하는 등 현직 의원은 이언주 의원 한 분이었으나 과거 새누리당과 다른 별개의 세력으로서 통합의 주추, 주춧돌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당대당 통합 방식으로 창당이 이루어졌다면 대표인 이언주 의원에 대해서도 최소한의 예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과분한 요구를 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전진당에서 이십여 명밖에 출마하지 않았지만 기존 정치 세력의 포섭하지 못했던 삼, 사십 대 평범한 직장인과 기업인 등 기존 정치권의 불라, 불나방이 아닌 국민의 보편적인 정서를 대변하는 사람들이 주축이 되어 미래통합당의 통합의 의미를 가장 상징적으로 살려왔다고 생각합니다. 통합의 정신을 살리자는 취지에서 기존 만 이천여 명의 당원들이 불만을 달래가며 묵묵히 대의에 동참해왔으나 이를 대표하는 이언주 의원조차 배려하지 않는 것은 정치적인 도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보수통합 대의가 훼손되지 않도록 엄중한 고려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거듭 말씀드렸다시피 문재인 정권의 폭정을 막아내야 되고 그렇게 하려고 하면 우리 자유우파 세력들이 다 힘을 뭉쳐야 한다 하는 말씀을 거듭 드렸습니다. 우리 자유우파와 또 중도까지 포함하는 그 폭넓은 통합이 필요하고 그런 관점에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스템에 따라서 같이 논의하고 어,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어, 과정을 통해서 우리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총선에 승리하기 위한 어, 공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노력을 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 자유우파가 추진하고 있는 대통합에는 지분 요구는 하지 않기로 하고 논의를 진행해 왔습니다. 근데 그런 전제하에서 어, 통합에 큰 물꼬를 터오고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뭐 충분한 협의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직접 만나실 예정도 있으신가요, 그러면?
뭐 거기까지 말씀하시죠.
대표님, 다른 질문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자, 미안합니다.
다음.
지난주 코로나십구로 인해 국회가 이틀간 문을 닫았다가 열면서 몇 가지 바뀐 점들이 있었죠. 일주일이 지난 지금 그 변화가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지 영상으로 함께 보시면서 국회는 지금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